또 있으니까 줄게.
뭐?
이거 또 줄게.
성훈아, 고기 먹고 저기 먹어. 그럼 너한테 좀 맵다.
그 좋은 고추 갖다가 버려놨다.
왜요?
왜 그랬냐고?
먹고 있어.
사료가 남은 놈 쪘거든?
남은 놈이 쪘는데.
아, 네.
그래갖고 그거 어차피 날짜도 지나고 못 쓰니까 노다시피 뿌려갖고 거기다 했는데
아, 네.
야, 그것도 가스 차냐?
사료 곡물이라 단백질이라 가스죠.
어?
네.
내가 왠지 몰라다 하나.
고추가 매렵다. 야,
언니 남으면
뭐가 그랬어요?
비닐이 지어놨더니 아니 뭐
한쪽에 놔.
수도 안 하고 다
밥 더 먹어?
아,
야,
배불러요. 이제 그만 먹어야 돼.
나도 배부르네.
겉절이다 먹어라.
배불러?
그거 겉절이다 먹으니까 맛있다. 겉절이하고 저기 뭐야 총각김치하고 그거 같이 먹으니까 딱이야.
많이
여기 너무 너무 많이 샀네 누나.
아니요, 많이 안 샀어.
하나님이 진짜.
아, 그래, 저것도 있어.
고기 한 덩어리 또 있어.
어, 잠깐만.
야, 이건 저기 뭐야 그 스테이크 해 먹어도 되겠더라 야.
네, 이거 목살 스테이크 해도 돼.
스테이크 고기 지금 자른 사이즈가 딱 스테이크 딱이야.
누구니? 너 뭐 났다, 여드름 났어?
스테이크 해 먹어도 된다고.
헛수염도 났네.
어.
두께도 딱 맞게 스테이크용으로 딱 맞아.
많이 컸네.
아직 멀었어요.
상추기는 마고 바로 이렇게 주물러 먹으면 맞나?
곧 있으면 효군이가 지형이 헛수염 나니까 저도 그래갖고 된 것 같아요, 저는.
효국이 이거 다음 주 생일이에요.
그래?
네.
효군이가?
할아버지 제사가 같이 겹쳤어.
잘 먹었네. 효군이가.
얘들아, 김치찜 다 줄까?
영주 갔어?
다 먹었다 이제 들어가볼게. 배부르게.
들어가부터 배부르게.
양력 생일이요? 이렇게 만나본 거지.
어, 우리 효군이 다음 주 생일, 토요일에 생일인데?
언제?
효군이 생일이지?
생일 선물 받아야 되겠네.
어, 엄마, 우리 효군이 생일이야, 다음 주 토요일.
언제가 제대로 왔다.
준용아, 생일이다.
언제가? 대답 언제?
누가 생활 없는 놈 있다냐?
그래? 야, 6월달에
다음 주에.
아니, 누가 생활 없는 놈 있어. 이 세상에 다 물어봐라.
아니요, 노래도 생일 없는 소년이 있어.
그런가?
아, 그래요?
아니, 얼마나 웃긴지 알아?
누구 엄마하고.
효군이가 너 삼촌들이 다 친구랑 다 와, 다 온다 그러니까 뭐라 하는지 알아? 다음 주가 내 생일이야.
효군아.
야, 효군이.
아니 생활 없는 놈 누가 있냐고 야. 다 생활 있어.
야, 너 이모 생일 때 뭐 하나라도 저기 했어?
고기 안 먹어.
이모 생일 때? 효군이?
형 고기 안 먹어요.
야, 근데
고기 안 먹어.
천천히 드셔. 원래 이모분 천천히 드셔.
안 그래 먹어.
맥주 어디 있어?
하나 줘봐.
그래서 있었다.
야, 이제 그만 먹어도 될 것 같다.
응? 어, 하나만.
지구, 이제 먹어. 거의 다 먹은 것 같아, 얘들.
응. 네.
주지마 거기 다 먹자.
먹을 만큼 먹고 나가보자. 우리 형부 이제 배부른데 한 바퀴 돌아.
야, 뼈 맛있냐? 쪽쪽 빨아먹어.
이게 맛있네.
다 안 발라져요 이거. 형, 이거 16,000원밖에 안 해.
싸네.
이거를 그만큼만.
응.
우리 꼬치 따서 볶았어.
하나 많이 돼. 야,
요번에요?
야,
그 뭐냐.
이모?
뼈를 끊어버려.
뼈를 끊어.
뼈를 끊어버려야 돼.
나무 크나고 땄어.
이렇게.
우리 효군이 앉아갖고 한 번도 안 일어났지.
어.
예.
아, 우리 꼬치는 아까도 봤더니 터져가고 못 봤다.
할머니가 요리 잘하신다.
자, 이렇게 이거나 뼈를 이렇게 끊어서
이모부 더 드려?
고기 식으면 안 되는데요?
이렇게 갖고 뼈 갖고 이렇게 먹어야 돼.
여기 있어.
고맙습니다.
효구이도 봐, 설탕이 다 나왔네.
한 번 더, 마지막 한 번 더.
끊어서 먹어, 이렇게.
이거 뭐야?
어, 진현이 저 누구야? 수일이도 흰머리가 보인다.
예. 벌써 많이 왔어.
어, 이 앞에는 안 보이던데.
그때 염색했고.
어?
염색했고.
니네 더 안 먹어?
있나?
어.
아, 사이다 있다.
니네 더 안 먹어?
너무 너무 덮으지 말어.
밥 다 안 먹냐고.
흰머리 보이면 안 돼요.